안녕하세요. 엄마와 딸이 소개하는 좋은 집 비덴스 홈 엄마 김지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야당동의 대형 아파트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곳에 위치한 두 개 동 십육 세대의 신축빌라입니다. 일 동은 화이트 인테리어, 이 동은 블랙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일 동 화이트 인테리어입니다. 실평수가 약 삼십삼 평이고 분양가는 테라스 타입은 사억 초반, 테라스가 없는 기준층은 삼억 중반이고 복층은 사억 중후반입니다. 이 현장의 교통은 제이 자유로가 진입 오 분이면 가능하고 경의중앙선 야당역이 도보 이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탄현역, 김포공항, 중고등학교로의 노선이 있는 버스 정류장은 도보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편의점이 도보 오 분, 식자재마트와 이마트가 자차 삼 분, 영화관이 자차 일 분 거리에 있고 주변에 대형 아파트 단지들이 있어서 다양한 상권이 가까이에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학군은 어린이집이 도보 사 분, 초등학교 도보 십사 분, 중학교 도보 십이 분, 고등학교 도보 이십 분으로 고등학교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모두 도보로 통학 가능합니다. 주변에 예술고등학교와 도서관 등이 가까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보시죠.
단지 입구에는 입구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 두 개 동이 나란히 있어요. 주차는 지상주차와 필로티 주차 혼합으로 가능합니다. 주차장에서 입구까지는 계단 없이 편하게 다니실 수 있고 엘리베이터는 십삼 인승 큰 엘리베이터로 설치되어 있어요. 전실입니다. 전실은 연한 그레이색의 트렌디한 테라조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고 오른쪽으로 키 큰 장 세 칸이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불투명한 유리로 된 골드 프레임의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들어오셔서 바로 오른쪽을 보시면 주방이 있습니다. 화이트 가구를 사용한 디귿자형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 앉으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반대편으로는 수납이 가능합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와 파세코 후드가 설치되어 있어요. 사각 싱크볼이 있고 앞으로는 환기창도 있습니다. 옆에는 양문형 냉장고 자리가 있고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크기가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가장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도 놓으시고 김치냉장고도 이쪽에 놓으시면 됩니다. 주방 옆쪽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크기는 침대와 책상 정도 놓으시면 알맞은 크기이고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 오른쪽을 보았고 왼쪽 편 보겠습니다. 먼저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와 레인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이고 블랙 색상의 수전으로 더욱 모던한 화장실을 연출했습니다. 맞은편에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에 따로 붙박이장이나 드레스룸은 없지만 큰 침대 놓으시고 옷장 정도 놓으실 수 있는 크기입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벽에 디피해둔 파란색 그림이 방을 시원하게 하고 굉장히 트렌디한 느낌이 났습니다. 안쪽으로는 화장실이 작게 있습니다. 아담한 사이즈지만 샤워기는 있습니다. 옆으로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테라스는 아직 마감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크기가 넓은 것은 보실 수 있습니다. 잔디 있는 쪽으로는 텃밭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집을 쭉 둘러서 이쪽 잔디 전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옆집과의 분리해 드릴 거예요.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패밀리 침대가 들어올 수 있는 정도의 크기입니다. 벽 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주방에 두기 부족했던 식탁 공간을 거실 쪽으로 두었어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공기순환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레트로 트레인 패턴의 구정 강마로 시공해 놓았어요. 거실 양쪽으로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아담하지만 구조가 잘 나온 편이고 인테리어를 너무 이쁘게 해놓았어요. 여기로 이사 오신다면 모델하우스 참고해서 인테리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분양 문의와 방문 예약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